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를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요즘 그 이오플로우 관련해서 어, 공개 전에 주식 매도를 한 건, 네, 요 건에 대한 소식 정도 나와 있죠. 여러분들이 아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오플로우 대표가 불구속 기소된 거, 네, 요 부분을 일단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자, 요 건에 대한 뉴스가 이제 나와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은 인슐렛 건과 관련해서 항소심이 도대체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네, 이 부분을 아마 궁금하게 여기실 겁니다. 뭐 이 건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는 윤곽이 지금 현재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김재진 대표하고 특수관계인을 포함한 지분이 팔 점 삼칠 퍼센트다. 자, 근데 소, 자, 액트에서 모인 소액주주 지분은 칠 점 칠구 퍼센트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소액주주 연대 지분을 좀 더 높이면서 이 경영진권에 대한 어떤 물갈이라든가 또는 이오플로우의 기업을 좀 더 긍정적으로 만들기 위한 어떤 경영 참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오플로우를 제대로 만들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죠. 물론 소송건이 제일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새롭게 제가 잭팟주를 찾아서 네, 요걸 공개를 해 드릴 겁니다. 참고하셔서 잭팟 터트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자, 그러면 이오플로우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하튼 뭐 중대한 사항이 있을 때는 영상을 되도록이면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것은 대단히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감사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좀 더 자세하고 속 깊은 이야기, 중요한 이야기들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오플로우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좀 더 자세하고 신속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꼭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여러분, 이 대형 악재 공개 전에 주식 매도한 거, 이오플로우 대표 불구속 기소. 이오플로우 대표가 뭐 구속되든 안 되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소송건이기 때문에 어, 또 이 건에 대한 결과는 나중에 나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네, 이런 부분들을 지금 현재 너무 delicate하게 볼 필요는 없지 않느냐. 네, 저는 좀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일단 지금 현재의 네, 이런 정도 상황에 우리가 그 공개 전에 주식 매도한 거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일단 나중에 결과를 보도록 하겠고요. 보다 중요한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사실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지난 유월 말 반기 보고서상으로 볼 때 물론 손해배상 금액이 있어서 그렇기는 하지만 완전 잠식입니다. 그죠? 자본금 삼십오억 대비해서 자본 총계, 그러니까 회사의 재산이 구백사십칠억 손실이에요. 그죠? 네, 뭐 물론 이것은 감자를 만약에 나중에 한다 하더라도 자본은 줄일 수 있지만 자본 총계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우리가 그 소송에서 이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항소심에서. 그죠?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단 지금 현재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그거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포커스를 둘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오플로우 건과 관련해서 지난 구월 이십삼일에도 그 아티클이 나왔던 부분이고요. 네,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이미 익히 다 잘 알고 계신 부분이고요. 현재는 일 단계적으로 그 항소심건이 어떻게 전개가 되느냐인데, 항소심건은 여러분 현재는 여기 나와 있듯이 요런 상태입니다. 빠르면 십일월 초나 늦으면 십이월 초에 항소심 재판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거 뭐 시간이 또 좀 지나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것에 대한 결과가 아, 결국은 내년 초쯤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죠? 내년 초쯤이면은 이 만약에 항소심에서 승리한다고 한다면은 어, 그러기 힘들겠지만 어, 우리가 그래도 혹시라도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은 결국 이제 뭐 잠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해소가 되는 거예요. 그죠? 네, 마이너스 자본 총계가 금액이 확 빠지면서, 그죠? 그 부분에 대한 것이 일단 해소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항소심으로 완전히 마무리되느냐 이건 두고 봐야 되겠지만 아, 일 단계적으로 그렇게 일단 돼야 이오플로우가 살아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될 경우는 뭐 예를 들면은 개선 기간이 사월 초까지니까 그 사월 초 이전에 긍정적인 소식이 나온다고 한다면 상황은 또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재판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걸 일단 우리가 일단 최종적인 가장 최선의 목표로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거예요. 지금 이오플로우의 액트 지분이 칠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 근데 여러분 김재진 일파의 지분은 특수관계인까지 해서 팔 점 삼칠 퍼센트. 뭐 얼마 차이가 지금 안 나는 거잖아요. 영 점 육 퍼센트 차입니다. 그럼 이거를 좀 우리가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 지분을 일단 능가해야죠. 뭐 일 퍼센트 정도만 있으면 능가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는 최대 주주 지분율을 초과해서 주주연대가 최대 주주가 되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 여러분 어떤 플러스 요인이 있는가? 이거 여러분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거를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으면 뭐 이를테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을 초과할 경우는요. 주주연대로 최대 주주 지분율을 확보할 경우 일 퍼센트 이상만 하면 되잖아요. 이와 같은 이점이 있어요. 여러분. 네, 이거 그래도 어, 우리가 그 이오플로우 살리려면 여러 가지로 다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특히 이 부분이죠. 공개 매수와 같은 지분 확보 전략을 구사가 가능한 겁니다. 이런 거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액트에 결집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소액주주들이. 그죠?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뭐 중요한 결정 이런 것들은 뭐 전체 주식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필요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칠 점 칠 퍼센트 가지고 뭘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최소 의결권이라는 게 있어서 보통 결의라고 하는 것은 충분히 우리가 가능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요와 같은 것들이죠. 그죠? 이사감사 선임하는 것도, 아니, 물갈이 할 수 있으려면은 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이거는 근데 전체 주식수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은 일단 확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나와 있죠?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액트에서 지분 좀 모아가지고 그런 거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결집이 좀 돼야 됩니다. 물론 소송 결과가 제일 중요한 거죠. 그거는 뭐 누구나 다 알고 계신 거고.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오플로우 주주님, 주주님 입장에서 이오플로우를 진짜 살리려고 한다면 이런 적극적인 전략도 있다 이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취지는 그거예요. 우리가 끝까지 그래도 그런 노력은 해보자. 항소건은 나중에 이제 결과가 나올 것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단 최선을 좀 다해본다. 뭐 이런 것들이 좋지 않겠나. 그래서 혹시 액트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분율을 좀 높일 수 있도록 가입을 하셔서 하시는 것이 나중을 위해서 좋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예. 물론 경영진 물갈이가 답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로 할 건 해봐야죠, 우리가. 다른 건에 뭐 좋은 방안이 있다면, 그죠? 예. 그래서 일단 아, 내년도 사월 일일이 개선기간 마지막이니까 아직 시간은 좀 있습니다. 아, 뭐 굉장히 어렵죠. 하지만 어, 뭐 항소심 우리가 백 퍼센트 우리가 패소한다는 그런 확신을 가질 수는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차피 지금 매매 안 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봐야죠. 그죠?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는 계속 드릴 겁니다. 아, 요 전번으로 이오플로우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정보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이오플로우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갈 겁니다. 아시겠죠? 문자 꼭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잭팟 터트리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어, 뭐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일 내지 이십 퍼센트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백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네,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어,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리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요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아이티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거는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아이티 쪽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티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대는 이만 원 내지 사만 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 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보다도 확실하게 재무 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이천오백억에서 한 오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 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끼시는 바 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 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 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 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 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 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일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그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 달 동안에 보시면 외인이 선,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외인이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어, 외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여덟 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은 뭐 다섯 배면 어떻고 여덟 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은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이익 같은 경우는요, 오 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오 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아이티 섹터가 여러분 PER 배수가 높죠. 뭐 일, 이십 배 가요. 근데 PER 배수가 여섯 배밖에 안 가, 지금. 예. 그만큼 저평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금년 알오이, 자기자본 수익률은 오 내지 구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요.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알오이가 오십 내지 구십 퍼센트면은요, 피비알 배수가 다섯 배 내지 아홉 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피비알 배수가 삼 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익 칠, 팔 배 성장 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일단 더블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일, 이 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네, 이게 향후 오 년간의 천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이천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 건과 관련이 된 이슈가 일 내지 이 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일, 이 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처음 사는 것부터 중간에 에이에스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